안녕하세요. 금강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공장 임대 매물은 경북 경산시 와촌면 와촌IC에서 단 5분 거리에 위치한 마당 넓은 공장입니다. 이 공장은 4차선 도로에 바로 접하고 있으며 대형 컨테이너 차량도 자유롭게 진입할 수 있는 구조있습니다. 물류 이동이 많은 업종이라면 꼭 필요한 입지입니다. 전체 공장 용지는 약 1,800평, 공장 건물은 350평, 사무실은 15평 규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공장 층고는 6m로 기계 설비나 자재 보관에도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합니다. 전기는 150kW 인입되어 있어 전력 사용이 많은 제조업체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, 특히 이 공장은 바로 넓고 시원한 마당 공간입니다. 차량 회전, 주차 하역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인근에는 하양 지식산업단지가 위치해 있어 향후 기업 간 연계나 산업 클러스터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에 속해 있어 제조업, 가공업, 물류창고 등 다양한 업종에 모두 적합합니다. 현재 이 매물은 계약 즉시 입주 가능하며 임대 조건은 보증금 4천만 원, 월세 390만 원이고 부가세는 별도입니다. 마당 넓고 컨테이너 차량 출입이 자유로운 공장 찾고 계셨다면 지금 바로 금강공인중개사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